우와, 여러분, 목내림 도중에 그냥 아예 다섯 마디를 그냥 다 때려버리네요. 안 보여, 안 보여. 네가 꺼야 돼. 내가 꺼? 어. 어. 세게 던져. 십팔 색 사용하겠습니다. 원줄이로 목줄은 영육호 사용하겠습니다. 바늘은 바라사 구오팔오. 어. 와, 몇 시간이야. 지금 붕어가 있는데 다섯 시간 동안 밥질을 해서, 어, 목내림 수상하다요. 목내림 너무 얌전한데.
얌전하면 수상해.
아, 와, 엄마. 저게 안 달려.
아, 이건 어렵다고? 이건 어렵다고? 이건 잡기 어렵다고? 아, 이건 잡기 어렵다고? 이거
와, 들어 세워버리네. 네. 지금 계속 오물오물 하다가 하, 힘들게 첫수 나옵니다. 아, 힘 엄청 쓰네, 새끼. 오, 힘이 그냥 오메 끄집고 댕기네. 아, 네, 밤낚시 딱 첫수 나옵니다. 아, 사이즈 괜찮네. 아, 야, 힘들게. 아, 고기는 있는데 너무 잡기가 어렵다. 정확히 정읍인데. 네, 여러분, 첫수 나왔습니다. 한 삼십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잠깐만, 음이 이게 어떻게 됐냐. 지금 여러분, 목내림이 많이 스무스하니 좋습니다. 지금 몇 시냐? 지금 새벽 한 세 시 돼가고 있는데 지금 목내림이 엄청 스무스하게 잘 됩니다. 지금 알붕어도 없고, 아, 찌암자네. 아, 네, 방금. 아, 알붕어야? 엄마, 아, 바늘이 잘못 묶었나?
가야 되나?
어?
처음에 좀 늦게 가더라 이거.
아니, 때리는데, 영민아, 밥을 쬐까맣게 달아봐.
그러고 있죠.
나도 지금 쬐까맣게 달거든. 새끼손톱만 할게.
그 정도는 아닌데 좀 나 다는 거보다 좀 적게 자주네.
난 새끼, 새끼손톱만 할게 다는데, 그것도 지금 못 때, 뭐냐, 그, 잡아가 못 때려.
아씨, 그거 이런 느낌 던지네. 이 새끼들이 뽕을 너무 많아.
아, 지 얌전하다. 와, 얌전해서 때린 게 토종이 너무 많다. 토종 잔바리가. 아, 아침에 주간찌 쿠폰으로 해갖고 한번 하고 싶다.
갈라내 이게?
응?
갈라내 이게?
어.
고품으로 갈라낸다 갈라칠까요?
이게 토, 토종이어서. 우와! 여러분, 목내림 도중에 그냥 아예 다섯 마디를 그냥 다 때려버리네요. 네, 아, 사이즈 힘 좀 씁니다. 야, 사이즈 좋다. 오호. 와, 또 이거 힘 솔차에 쓰네. 대가 이빠이 휘어버리네. 와, 씨. 야, 뭐냐. 야, 왜 이리. 와. 와. 힘이 어마어마하네, 이 새끼들 정읍인데. 와, 팔 아파, 씨. 우와. 우와, 씨. 야야야, 안 돼. 우. 아, 드디어. 우음, 새우도 엄청 많고. 하, 좋다, 좋아.
여러분 삼십이. 예. 네, 여러분 오늘 밤낚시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네 시 다 돼가고 있습니다. 세 시 오십사 분, 열 시 반, 열한 시 반, 열두 시 반, 한 시 반, 두 시 반, 세 시 반, 한 거의 여섯 시간 반 동안 낚시했는데 많이 피곤하고 붕어는 있습니다. 사이즈 좋고 힘도 좋은데 알붕어, 한마디로 토종 잔바리 속에서 뽑아낸다는 게 많이 힘듭니다. 그 속에서도 강하게 들어오는 게 있지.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마린이었습니다.